발령 딱 나가서 2달 되니까 이 대학교에서 나보고 오래.
네.
교수가 일어나서 내 밑에 가서 있으라.
어,
그럼 이제 아직 여기 대학 교수를 데리고 와 있으라 했는데 여기 봉급하고 거기 봉급하고 아이고 3분의 1 안 돼.
음, <laughs> 어,
못 가겠더라고. 돈이 차이 나니까.
음,
내가 원래 고향은 산척면 아시나?
네네.
산척 영농리 상거리에서 우측으로 들어가면 우측 도정공장 들어가면 제일 꼭대기 산 닿는 데가 우리 집이에요.
네네. 네. 어,
난 태어난 데.
어,
근데 내가 충고나하고 그 초급대학 1회 들어갔거든.
네.
1회 시험 봐서 내 기계과 들어갔어.
음, 음,
내가 졸업하고 바로 군대 갔어.
어,
그 졸업하면서 내가 3월 4일 날 졸업했어.
음,
3월 4일 날 졸업했는데 3월 2일 날 내가 한일쌤이 들어다가 발견했어.
음.
한일쌤 들어갔는데 이틀 안에다가 학교 다닐 때는
근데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네.
이런 게 연기가 돼. 딱 졸업하면 안 돼.
아, 바로, 예.
왔는데 대박 그냥 혹시나 했는데 끌고 가고 빨아갔죠.
음,
10월 달에인가 저기 제대를 했는데 그러자마자 내가 뭐해가지고 대한민국민학교에서 그때 재건중학교라는 게 있어서 제가 대한민국민학교 재건중학교 내 2달간 했어.
네네. 음,
아이, 형, 내 내면에서 산다해서 산척면에 가서 내가 재건중학교를 세웠어.
어,
산척국민학교에다가 재건중학교를 세워가지고 거기에 한 90명 됐나? 그렇게 해서 재건중학교를 세워갖고 내가 지도교사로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내가 가르치다가 돈이 필요했어. 그래가지고 비룡장도 시험 봐서 비룡장 들어오고 거기 다른 데 물려서 재건중학교를. 그때 이제 비룡장이 초반에 세워갖고 미국 사람들이 운영을 했었어요.
네. 네. 네.
미국 사람이 운영을 했었고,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은 기술이 아무도 없다 그래가지고 한국 사람들은 양성소로, 기술은 양성소를 했어.
예. 음, 음,
양성소를 해서 뽑아가지고 거기서 1년간 교육을 시켜가지고 거기다 직원으로서 채용해가지고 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내가 이제 거기에 5개월다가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이제 거기 비룡장 들어가서 1년간 거기서 배우면서 배우다니면서도 과외 가서 계속 일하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뭐, 그래 하다 보니까 졸업하자마자 바로 발령 나가지고 거기서 발령 딱 나가서 2달 되니까 이 대학교에서 나보고 오래.
네. 음,
대학교에서 나보고 오래. 그 교수가 일어나서 내 밑에 가서 있으라.
어,
그럼 이제 아직 여기 대학 교수를 데리고 와 있으라 했는데 여기 봉급하고 거기 봉급하고 아이고 3분의 1도 안 돼.
음,
3분의 1도 안 돼가지고 못 가겠더라고.
어, 어,
돈이 차이 나니까. 여기서 비료공장 들어가려면 신혼보증이 7개가 들어. 7개.
어. 신혼보증 7개.
7개가 들어야 돼. 7개에서 만점 맞으면 합격해지. 그렇지만 하나도 안 쓰면 안 돼. 그때 간첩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걸 경쟁 따졌어.
예,
우리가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저녁에 특근한데, 특근이라니 4시부터 이제 12시까지 특근할 때 되면 점심 나 먹잖아.
예,
저녁 먹고 나면 1시간 쉬잖아. 1시간 동안 떠들고 먹고 술도 뭘 못 먹게 되는데 몰래 먹기도 하고 이제 떠드는 거야. 그러면 이제 너 고향은 어디냐? 우리 고향은 충주면 너 고향은 전라도다, 경상도다, 서울다, 어디다 다 이렇게 자랑하는 거야. 전부 다 지 고향이 아무리 현찮아도 지 고향이 최고라 이제 현찮은 데 어딨어. 평양이 고향이거든.
음,
다 그래 이남이다 그건 이북 아니야. 그러니까 자꾸 자꾸 하는데 속이 터지지. 남들은 다 지 고향 좋다 그러는데 우리 때 나 고향 있는데 좋은데 자랑을 하고 싶은데 입을 해서 못해가지고 이러고 있다가 다른 사람이 자랑을 수 참고 참다가 나중에 끝판에 가서 아 평양 좋다고 자랑을 했네.
예.
그때 신부님이 왔다 갔다 하는데 평양 좋다는 건 이 간첩입니다. 이북놈이라고. 간첩이다.
아,
수상하다고 왔다 갔다 몇 번 다니더니 이제 가서 신고를 한 거야. 간첩 있다고.
음,
그래 그때는 도둑놈을 하는 건 좀 별거 아닌데 간첩으로 보려면 대변해 주는 사람 없어.
음, 음,
그건 큰 아주 국가적이기 때문에 그게 아주 그거 딱 집어넣으니까 누가 가서 나 그 사람 친한데 어떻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
네네. 음,
그냥 고통 말고 뚜지 맞고 말리 이거 간첩을 내보려니까 얼마나 내부를 하려니까 고통 중에서 이북 사람들 여기 들어와 있는 사람이 아주 많았어.
음,
이북 사람이 여기 가서 근무한 사람들이.
네.
근데 그 사람들은 생각이 그러잖아. 다들 이북 사람 넘어와서 고생하면서 들어와서 여기 일을 하고 있는데 참 그러면 간첩 소리 듣기 싶고 혹시나 내한테 불리할까 가지고 여기 안에서 1년인가 1년 반 지나서 여럿이 아니다. 우리 단체적으로 와서 얘기해 주자. 이 사람 이런 사람이 아니다.
음,
얘기를 해가지고 얘기를 해서 간시해서 진역은 원하고 나오긴 나오는 것 같은데 1년 반이 얼마니까 고생하고 뚜지 맞고 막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해서 나왔다고 그런 적이 있어. 나는 저기 누님이 여주 있는데 여주 가서 오다가 차를 타고 오는데 아 가만히 고기를 갖다 가만히 좀 그, 그래 아 이거 어디서 이렇게 많이 잡았어 했더니 가봐 저기 강가에서 다 두 가마씩 다 잡았어.
예, 예, 음, 예,
다 그래 그랬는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비료공장에서 1년에 한 번씩 그러니까 보수를 해. 기계가 망가지고 뭐 한 거 손보고 다 고쳐야 되잖아.
음, 음,
고치려면 기계를 돌리다가 세우려니까 여러 가지가 있잖아. 기름도 이심 빼야 되고, 암모니아도 이따가 좀 빼야 되고, 암모니아는 냄새 조금만 써도 죽지 않아?
네, 네. 그렇죠.
암모니아를 빼야 되잖아. 빼내지만 냄새가 나서 일해야지 일을 못하잖아. 그러니까 암모니아 땡기는 거 빼내. 일하기 위해서. 빼내는데 이거를 갖다 하루에 다 뺄 수 없으니까 교대로 사람을 시켜가지고 이놈 8시간 동안 너 그러니까 10분에 요만큼씩 빼. 너는 10분에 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빼라고 다 맡겨줬어. 그래서 그 시간에 8시간 동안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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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빼야 돼. 근데 사람이 어디 그래? 귀찮게 얼른 빼고 치우라 그래.
그렇죠. 빨리. 예. 예.
자기 얼마큼 빼, 이건 뺀 건 그거 나타나잖아.
예.
그러니까 빼고 제가 신난다. 근데 더 야간칙 하는 놈이 저런 놈 한 놈이 더 야간칙 한 거야. 아, 이거 딱 한 번에 딱 빼고서 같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조금 나가지고 가스가 약해가지고 아무 영향 없는데 한 번씩 쭉 빼니까 쭉 나가니까 그거 뭐 사람도 맞으면 죽는데 고기를 안 죽어. 이게 서울 사람 식수다.
음.
한강이.
예.
그 식수는 깨끗해야 된다. 이 고기 이렇게 막 쭉 다 이렇게 없애야 된다 이런 거야. 이거는 아무나는 공해도 아니야. 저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근데 비료공장에 문을 닫는다 닫는다고 막 말이 많아진 거야.
음.
난리 그걸 퇴물에 해야 되는데 퇴물 누가 주더래. 그건 노조에서 서도서 해야 되는 거야. 원래 노조에서 회사하고 싸우고 다 내고 이런 건 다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거기서 꼭 치고 안 해, 하지 마자 안 하자 그러니까 붙고 있다가 딱 없어지니까 할 수 없이.